It is love. You take my
아, 혹시 그 휘영 앨범 들어왔어요? 네. 오늘 발매됐는데. 아, 재고가 없는 거예요? 들어왔는데? 아, 그래요? 혹시 언제 입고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알겠습니다.
뭐래?
입고 예정이 없대. 악덕 라면 가게 사장님. 그래, 커피 마셔.
마셔.
안녕. 내가 먼저 가야지.
It is love. You take my
휘영 앨범을 찾아서. 나연 팝업 하나 봐. 와, 너무 예쁘다. 근데 호수 예쁘다. 호수 되게 종류도 많고 예쁘다. 휘영 앨범 찾아요. 아, 뮤직플랜트 반성하세요. 굶다.
그쵸?
혹시 크로미 주세요.
빨리
고양이 타르슨?
코로? 에.
이거 뭐 이름 뭐였지? 마이 멜로디.
마이멜로디.
큐트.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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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핫한 K-팝. 이거 휘영 아님? 아.
얘입니다.
<laughs> 뭘 모르시네.
에바라인. <laughs> 진짜 에바야. 연락 개 많이 와. 이거 근데 5번 사면은 100%야.
누나, 안녕. 어떻게 잘 지냈어? 내가 솔로 앨범을 내다니. 어떻게 덥대서 그냥 막 걸어다니면서 날아갈 것 같은. 좋아? 안 돼! 좋으면 안 돼. 아, 빠이빠이. 누나, 아니 근데 누나도 살이 너무 빠진 거 아니야? 어, 뭐 어디, 아, <laughs> 진짜로? 우리 같이 그럼 다이어트 한 거야? 아, 누나 1g이라도 사라지면 안 돼. 아, 뭐 아까는 뭐 얘기를 못 했지만 또 이렇게 1대1로 대화할 수 있는 그게 많이 없으니까. 결국에는 이 앨범 낸 것도 이렇게 응원해줘서 낼 수 있었다고. 고맙다고. 열심히 응원해줘서. 그 얘기하고 싶었어요. 너무 고맙다고. 내가 눈으로 이렇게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었고, 잊지 않고 좀 저도 이 받은 고마움을 뭐 갖고 싶은 거 없어요? 뭐 어떻게라도 좀 표현을 열심히 해볼게요.
다
파전? 지금 가자고요? 뒤에 또 스케줄이 있어.
오.
아무튼 너무 고맙다고 말을 꼭 하고 싶었어요. 한 명 한 명 이렇게 진짜 다 감사하고 정말 감사하고 이렇게 멀리까지 보러 와서 너무 고맙고
네.
제가 음악 하는 거 좋으시죠?
네, 너무 좋아요.
열심히 할게요. 자신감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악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와.
천천히 싸고 가요, 천천히.
카메라 귀 안 맞게 조심해요. 고마워요, 와줘서. 노래 많이 들어줘요.
아, 나 브이로그.
나도 까먹었어. 나 이거 하는 거 찍으려고 그랬는데. 파전.
나 파전 먹을 수 있어.
그래? 파 이렇게 많아.
나 그냥 파 빼면 돼. 파 빼고 뭐.
파 빼고 파전 어떻게 먹어?
<laughs> 나 그냥 파 빼면 돼.
레아가 파 못 먹어서 <laughs> 김치전 시킴.
먹을 수 있는데 파 다 빼야 돼. <laughs>
파 빼고 어떻게 파전을 먹어? 하지만 오히려 좋아.
뭐가?
오히려 좋아.
피자 같아.
어. 사장님. 꽃집 사장님.
안 먹어 나는.
아, 진짜. 깻잎 미리 빼, 그러면. 하기 전에.
괜찮아.
지금 빼, 지금 빼. 닭볶음탕, 닭볶음탕. 영균이 다이어트에 내가 대신 다 먹을게.
나도 다이어트 해.
나 다이어트해.
이거 오늘 첫 끼야, 첫 끼.
나도 첫 끼야.
오늘 첫 끼야.
영균아, 같이 다이어트 하자. 한숨.
완.
넘버원. 아, 헷갈린다.
어.
오늘 나의 영통 장소. 너 피아노 칠 줄 알아?
배우면 있는데 다 까먹었어.
나도 배운 적은 있어. 야, 시끄러워. 레아 자리.
배고파요.
여긴 내 자리. 예.
쿠키, 쿠키, 쿠키.
어. 나 어제랑 오늘이랑 영균이랑 드코 좀 비슷한 눈. 어제 흰색, 오늘 검정색.
그러게.
<laughs>
아, 그 뭐야. 사진관.
응.
은근히 그거 입겠다.
턱시도? 아, 근데 턱시도 하면 그냥 뻔하잖아, 다. 다 뭐 흰색 막 이런 거 입고 올 거 아니야, 다.
웨딩 드레스.
드레스 코드.
검은색.
있는 거. 그니까 녹음 어쩌고 저쩌고. 커피 받으면서 대화하지 않을까? 근데 커피 받으면서 어쨌건 1대1이긴 하잖아. 받을 때는. 근데 얼마나 시간을 줄지 모르겠지만 <laughs> 커피 받으면서. 평범한 팬싸를 달라. 평범한 팬싸를 달라.
누나 안녕. 내가 옛날에도 말했었잖아. 근데 누나 이렇게 하면은 직장에서 잘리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누나가 <laughs> 아니야 이랬잖아. 근데 누나가 생각보다 나를 안 만날 때 열심히 생활하는 것도 보고 하면서 나도 그러면 안 그거 하려면은 더 열심히 나의 걸 열심히 해야겠다?
어? 잘못 깠나? 어? 어?
오, 어, 뭐야.
이렇게 두 개가 까지면 안 되는데? 아, 망했다. 원래 이렇게 까서 이렇게 깐 다음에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아,
아니 이게 이게 키스하는 맛이야?
야, 키스하는 거야?
이게 약간 천천히 아니 씹어 먹지 말고 녹여서 먹으면 약간 키스하는 듯한 <laughs> 느낌이 난대.
키스해보겠습니다. 누구라고 생각하면서 키스할까?
협의.
승엽 오빠와 키스 한번.
손협의.
예.
야, 근데 다들 그 키스하는 느낌.
그지? 야, 이게
아, 이거 신기하네.
무슨 느낌인지 뭔 소리인지 알 것 같아. 키스. 야, 너 이거 먹어봐. 아니야, 그렇게 씹어 먹지 말고 녹여서 먹어. 너 혓바닥 씹어 먹을 거야?
아, 왜 이렇게 부끄럽지 근데? 아, 갑자기 부끄럽다.
안 사요. <laughs> 계속 하고 싶지 않아. 맞다.
그래? 아, 못 먹겠어, 이거.
그니까.
그냥 씹어 먹어야겠다. 녹여 먹으니까 좀 기분 나빠.
맞아.
누나, 뭐 했어 기다리는 동안? 그냥 있었어? 아무것도 안 하고? 누나 최고야.
아이스티요.
아이스티요?
네.
1층으로 올라가시면
컴퓨터 시스템. 뭐 먹을래? 아이스티? 내가 만든 거야. 이거 지금 만들었어. 근데 내가 예전에도 그렇고 거기 반밖에 안 해. 선창하겠습니다. 자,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 고맙습니다.
야. 잘 먹게요.
사장님 good.
우리시네요.
맛있게 먹어.
빠이빠이.
미가 수고했어.
빠이빠이. 밥 맛있는 거 먹어요.
바이바이. 잘 가. 영균이도 밥 맛있는 거 먹어.
일단 모양부터 혀 모양이야.
이게 혀라고? 난 딸기인 줄 알았는데?
혀 모양. 혀야.
얘가 딸기잖아.
키스잖아. 아니, 혀야, 혀.
딸기 맛.
향이 딸기야. 빨리 이걸 깨물지 말고 녹여 먹어야 돼.
에?
야, 녹여 먹으래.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지 않아? 키스.
혀는 이렇게 까끌거리지 않잖아.
왜 안 갖고 그럼? 혀 돌기가 얼마나 많은데.
키스할 때 이런 느낌 아니었는데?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기억이 안 나는 거 아니야?
아니,
아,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아, 모르겠으면 말고. 바이. 내 팔 왜 이렇게 까매?
깔매?
깔매?
Love.
오.
규민이의 손맛이 듬뿍 들어갔네. 어, 레아 거는 초코칩 별로 없다. 레아 별로 안 사랑하나 봐.
그런가 보다.
맛있어. 맛있다.
어.
이만큼 먹어볼게요. 영준아, 음악 열심히 해.
<laughs> 아니, 엄청 큰 소리 뻥뻥 치는 거라서 엄청 맛있다고 맛있다고 이러면서.
안 먹어봤다며. 맛이 없진 않은데 그냥 쿠키야.
성공!
그냥
그냥 딱 초보자가 만든 쿠키 맛인 것 같아.
그냥 익지도 않고.
근데 약간 입 심심할 때 먹기에 괜찮은.
슴슴하네.
라면 어떨지 기대해 보시라고. 진짜 그게 자부심이 합당한지.
이런 거 냉정하게 말해줘야 돼.
Love love.
아, 사인 미리 해놔가지고 짜증나.
그리고 다 똑같은 거.
그니까. 오!
혼란 노라 사건. 아니다.
애토의 앨범 구성품이야?
앨범 구성품에 랜덤으로 20개 들어있다고 적혀있었어.
랜덤 20장. 공지를
왜 봐야 돼 내가?
응, 넌 안 봐도 돼, 너 안 봐도 돼.
<laughs>
아주 작아서 마음에 드는. 지구야 덜 미안해. 지금 뺀 건데?
한쪽만 해?
저쪽 다 했는데?
다 뺐어?
응, 나 근데 짱눈이야. 나 렌즈도 꼈어.
왜?
그냥 끼고 싶어서.
시력 없는 거?
어.
갖은 노력을 했구만.
근데, 봐봐.
갑자기 왜 그래? 일회용이야?
똑같지?
아니 달라.
많이 달라?
달라.
아니 눈 크기가 달라다는 게 아니라 그래픽이 있어서.
근데 별로 비슷하지 않아? 그래서 괜히 했나. 돈 아까워. 갖은 노력을 해봤습니다.